굴러 배스타즈입니다.
글러. 너무 오랜만이에요.
아, 정말 오랜만이죠. <laughs> 저희 그동안 뭐 했죠? <laughs>
뻘짓?
그리고 지금 한 명이 없어요. 여기 아우, 베리가 요새 좀 많이 바빠가지고 얘는 지금 저희보다 더 바빠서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 없어진 거 아니니까.
음, 정수가, 예.
아우, 베리. <laughs> 저희가 거의 한 삼 개월 쉬었나요? 한 이 개월? 삼 개월? 좀 많이, 음, 음, 많이 쉬었는데 새해가 밝았으니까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죠.
느낌상 일 년은 쉰 것 같은데.
한 명 없이 일단은 오늘은 인사만 드-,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한 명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진행은 하겠습니다. 음. 그리고 다들 인사 늦었지만 뭔 소리야 이거.
뭔 개, <laughs> 이 뭔 개소리야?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저희가 이제 원래 시작은 낚시로, 낚시를 메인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저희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너무 어려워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먹방을 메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낚시도 찍을 거예요. 낚시도 할 거고, 음.
그렇다고 뭐 여러 가지 서-, 서브 컨텐츠로 찍을 거고 낚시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서 이제 저희는 아마 배 타는 영상을, 벨리보트를 타는 영상을 많이 찍을 거고,
음. 아무래도 많이 잡고 이렇게 음. 좀 이렇게 size up 되는 것도 많이 보여주는 게 훨씬 더 도움 될 것 같으니까 다 위주로.
네. 그리고 산란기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때 아주 그냥 튼실한 놈들이 그냥. 음.
이만한 놈들, 이만한 놈들, 이만한 놈들.
아이씨, 팔뚝이. 응. 지랄, 욕하는 것 같다가. <laughs> 내일도 뭐.
쿡방도 찍으려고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
요리는 얘가 잘해요. 얘가 혼자 다 할 거예요.
일단 한 잔 적실까요? 한라산? 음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먹방이라고 하지만 많이 먹는 먹방보다는 아마 리뷰 형식의 먹방이 많이 갈 거예요. 그래서 얘 좀 매운 거 좀 먹이고,
오늘 어우, 신이시여.
작년에 준비를 해놨다가 찍지를 못했는데 올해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다른 거 앞뒤 안 보고 그냥 악놈에만, 악놈만 생각해서 제가 이제 준비했던, 보이시죠? 퓨어 이블 원 포인트 파이브.
저 안에 진짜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음. 확인을 해봐야 될 거야.
네, 개봉도 뭐 안 해서 지금 실 그대로 음. 널 위해 준비했어.
어우, 신이시여.
핫소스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? 악놈이.
인생 조졌다. 야, 조졌다.
너만.
<laughs> 씨발.
Cheers.
Happy New Year.
적셔.
없다. 끝났나봐.
베리가 왔습니다. 베리가. 브라더. 베리가 온다고 합니다. 잠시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.
예.
골락.
A few moments later.
아, 씨발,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와?
망했어요.
망했어.
망했습니다. 아, 정초부터 베리한테 낚였습니다.
낚이네.
베리 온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에이, 화나니까 술이나 먹자.
아씨, 처먹고 뒤져야지 그냥. 으, 어, 이게 안 오나 진짜 안 올라나 보네. 보고 있나? 아, 새끼야.